안녕하세요. 결혼 오 년차 삼십 대 중반 맞벌이 부부이고 반반 결혼을 했습니다. 연봉은 제가 조금 더 높은 편이고요. 시댁 식구는 저를 포함해서 총 여덟 명입니다. 아버님, 어머님, 누나, 시아주버님, 남편, 시조카, 저희 아이까지. 저는 남편과 결혼 후 첫 명절부터 집안일에 대한 불만이 조금 있었습니다. 저만 일하고 남편과 시누이는 앉아서 티비만 보기에 남편에게 너무 서운하다. 요즘 그런 집 없다. 하고 말했었죠. 물론 시어머니가 쉬지 않고 음식 준비를 다 하시긴 했었지만 이건 아니다 싶었거든요. 그리고 이상하게 유독 설거지를 저만 시키시기에 좋게 좋게 돌려서 남편을 시켜왔습니다. 그렇게 결혼 오 년 차인 현재는 다 같이 일하고 준비하는 분위기가 어느 정도 만들어진 상태이고요. 그런데 정말 이해가 되지 않는 게 유독 설거지만은 예외더군요. 그래서인지 싱크대 근처에도 오지 않던 시누이도 뭔가 아니다 싶었는지 최근 이, 삼 년 사이에 열에 한 번은 설거지를 하고 있습니다. 세네 번은 제가 하고 나머지는 저를 시키는 거 눈치껏 남편에게 시켜왔었죠. 이것도 시누가 설거지를 하려고 하면 시어머니가 못하게 하는 분위기이고요. 어찌됐든 남편과 시누이도 한 번씩 해주기에 그러려니 하고 넘겨왔었는데 지난 주말 설거지 문제로 사건이 일어났습니다. 제 지인이 결혼을 하는데 마침 시댁 근처에서 하게 되어 가는 김에 시댁에서 하루 자고 오게 되었습니다. 저희 집이 시댁과 두 시간 반 거리에 있어 자주 찾아뵙지 못하거든요. 먼 길이라 아기가 어려서 새벽 다섯 시부터 준비해서 움직였고 아기 때문에 저만 친구 결혼식에 가기로 하고 늦은 결혼식이라 밥을 먹고 들어간다 했습니다. 시댁에 도착해서 저는 친구들이 일찍 와서 점심도 안 먹고 조금 일찍 나왔고 남편이 하루 종일 아이를 보게 되었죠. 마침 남편이 그날 오래된 친구들 모임이 있다 하기에 저녁에는 제가 아기를 볼 테니 친구들 모임에 나가라고 했었고요. 그런데 갑자기 신혼의 식구가 오기로 해서 저녁을 먹고 간다 하는 겁니다. 신혼의 시댁이 근처에 있는데 본인 시댁에 갔다가 밥 먹으러 온다 하더군요. 그 이야기를 듣고 당시에는 그냥 그런가 보다 했었습니다. 신혼의 가족은 일곱 시 반쯤에 시댁에 도착했고 저는 다섯 시까지 뷔페를 먹고 와서 배가 안 고팠기에 저녁은 안 먹겠다 했습니다.
신우 가족들이 도착한 후 남편은 간단히 인사만 하고 친구들을 만나러 나갔고 저는 아기를 재우러 방에 들어갔었죠. 제가 아기를 재울 때쯤 다들 식사를 시작하셨고요. 사실 새벽부터 움직였던 터라 많이 피곤하긴 했었지만 밥은 안 먹어도 앉아서 같이 얘기라도 해야 할 것 같아 아이를 재우고 삼십 분 정도 후에 거실로 나갔습니다. 그런데 제 밥이 차려져 있더라고요. 그때가 저녁 여덟 시쯤이었는데 안 먹겠다는데도 굳이 한 숟가락 정도를 남겨서 제 앞에 주시기에 먹는 시늉만 했습니다. 그때 이미 다른 식구들은 식사를 다 끝내느라 반찬도 다 먹어서 없는 상태이기도 했고요. 아무튼 대충 먹는 시늉만 하고 슬슬 치우는 분위기라 저도 정리만 도와드리려고 했었는데 여기서 설마 했던 일이 일어났습니다. 시어머니가 갑자기 신우와 시아주버님을 집에 보내려고 하셨거든요. 먼 길 가는데 빨리 가야 되지 않겠냐 하시면서요. 참고로 말씀드리자면 신우집은 시댁과 차로 삼십 분 거리에 있습니다. 아무튼 여기서 조금 빡치는 걸 느꼈지만 설마 진짜 가겠어? 치우고 가겠지 하고 생각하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진짜 그냥 가버리더라고요. 그때 시간이 아홉 시쯤이었는데 너무 피곤한 상태라 그런지 저도 제대로 먹지 않은 걸 한상 차려먹고 치우지도 않고 가니 너무 빡치더군요. 그래서 표정 관리가 전혀 안 된 채 그 상을 그대로 사진으로 찍어 너무 기분 상한다 하는 말과 함께 남편한테 톡을 보냈습니다. 그때 시부모님이 제 표정을 봤는지 들어가서 쉬어라. 여긴 우리가 정리하겠다 하고 몇 번을 말씀하시더군요. 마음 같아서는 진짜 그럴까 싶기도 했지만 시어머니가 다리 수술을 받으신 지 일주일밖에 안 된 상황에서 음식 준비를 혼자 다 하신 걸 알고 있었기에 차마 들어가지 못했습니다. 그래서 제가 마음이 너무 불편할 것 같아서요. 하고는 설거지를 하고 뒷정리까지 하게 되었죠. 그렇게 설거지를 다 끝내고 난 후 다 같이 먹은 건 다 같이 치웠으면 좋겠다 하고 말씀드렸더니 대답이 없으시더라고요. 정말 못 들으신 건지 들었으면서 못 들은 척 하시는 건지. 아무튼 그날은 시댁에서 그렇게 보내고 집으로 왔는데 아무리 생각해도 그냥 넘어가기에는 너무 화가 나고 기분이 풀리지 않는 겁니다. 그래서 남편한테 지금 당장 어머니한테 전화해서 내 상황에 대해 말씀드려라 하고 말했습니다. 이후 남편이 시어머니께 연락드려 지난 오 년간의 제 입장을 전달하게 되었죠. 그랬더니 며느리는 서열의 마지막이고 사위가 설거지하면 불편하다. 며느리가 설거지를 하면 솔직히 마음이 편하다 하고 말씀하시는 겁니다.
그래서 제가 어머님 아들도 있고 딸도 있으시지 않냐. 어머님 딸이 시댁에 가서 이런 대접을 받으면 기분이 좋으시겠냐 하고 말했더니 대답을 못 하시더군요. 그런데 잠시 후 나는 며느리가 너무 좋다. 그래서 주변에 다 말하고 다닌다. 여태 우리가 잘해주는 줄 알았다. 그래서 분란이 없다고 생각했는데 그게 아니었나 보다. 미안하다. 하고 사과를 하셨고 앞으로 밥은 나가서 먹자고 하시더군요. 그렇게 통화를 마무리하게 되었는데 어머님께서 말씀하셨던 걸 가만히 생각해보니 앞으로도 설거지 할 일이 생기면 또 이런 일이 발생할 것 같습니다. 거기다 서열의 마지막이라니요. 저는 이게 제일 황당하더라고요. 요즘이 어떤 시대인데 서열이라니요. 그동안 제가 좋게 돌려서 말해왔던 게 문제였을까요? 제가 말을 잘 못해서 이런 일이 벌어진 걸까요? 이틀이 지난 현재까지도 풀리지가 않고 배려를 받지 못한 것 같아 자꾸만 기분이 나빠집니다. 추석에는 얼굴을 보고 얘기할 생각인데 뭐라고 얘기해야 기분이 나아질까요? 말 잘하시는 분들 조언 부탁드립니다. 댓글입니다. 첫 번째, 나 등신이요 하고 자랑하는 거예요. 들어가라는데 굳이 설거지를 해놓고 왜 시부모 탓을 해요? 본인 딸 보낸 건 눈치 보여서 노친네들이 치운다 하면 그냥 들어가서 아기랑 자면 될 것을 스스로가 종노릇을 못 버려서 불편해하며 꾸역꾸역 치우는 꼴이라니. 말이 심해서 미안한데 사실 더 심하게 말하고 싶네요. 두 번째, 첫명절에 시가에 가서 밥 먹고 난 후 남편이랑 시아버지께서 설거지를 하셨습니다. 저는 저보다 어린 신우와 시어머니랑 같이 과일을 먹었고요. 그런데 자기 아들 설거지하는 꼴이 보기 싫었는지 설거지가 끝날 때까지 내가 너한테 시킬까봐 제가 저런다 하는 말을 랩하듯이 계속 하시더군요. 그래서 저도 시어머니한테 랩하듯이 남편도 저희 친정에 가면 아무것도 안 해요. 남자도 헤어져 하고 말했습니다. 무슨 랩 배틀 뜨는 줄 알았네요. 자기 딸도 앉아서 과일 먹고 있는데 시키긴 뭘 시켜요? 본인이 시킨다는 말을 듣고 그 당시는 뭐지 했었는데 몇 년 겪어보니 그게 저를 대하고 생각하는 말의 표현이었습니다. 그래서 지금은 그냥 안 보고 살고 있어요. 세 번째, 반반 결혼인데 설거지를 왜 하나요? 과거에는 남자가 집 해오고 돈도 남자가 벌고 하니 여자를 남의 집에 시집 보낸다는 말을 했던 거지 반반 결혼에 맞벌이에 돈도 더 많이 벌어오면서 왜 시댁에서 종노릇을 하나요? 저는 그냥 시부모님이랑 밖에서 만나 밥 한 끼 사드립니다.
제사도 싫다, 시댁에서 밥 먹는 거면 밥만 먹고 나오겠다 하고 결혼 전부터 남편한테 말을 했었거든요. 초반에는 그걸로 싸우고 시어머니도 앞에서 눈을 치켜뜨고 째려보고 했었는데 지금은 다들 그러려니 합니다. 처음이 힘든 거지 따지고 들면 틀린 말하는 게 아니잖아요. 참고로 저희도 반반 결혼이고 맞벌이 중입니다. 네 번째, 오 년 동안 시다발이 잘해주다가 이제 싫다 하니 지금 시부모님 속이 속이 아닐 겁니다. 본인들 입으로 뭐가 잘못인지 모르고 있다고 하잖아요. 며느리 갈아서 지금까지 행복하게 잘 지냈다고 하는 분들인데 설거지 안 한다고 하자마자 외식을 하겠다니. 똑같이 집에서 먹고 자기 아들, 딸이 치우는 건 진짜 싫은가 보네요. 뭐라 할 필요도 없고 그냥 거리를 두세요. 다섯 번째. 아니 남의 집 귀한 자식이 자기 집에 와서 설거지를 하는데 왜 마음이 편하고 난리랍니까? 지랄도 풍년이네요. 앞으로는 그냥 남편 옆에 엉덩이 붙이고 앉아 계세요. 여섯 번째. 본인 아들, 딸은 기해서 못 시키겠고 며느리는 막 시켜도 마음이 편하다고요. 인성 뭐죠? 늙어도 심보를 곱게 써야 하는데. 앞으로는 대하기 어려운 며느리가 되세요. 시댁에 가거든 묻는 말 외에는 말 한마디 하지 말고 효도는 귀한 딸 아들한테 받으라고 하세요. 그리고 설거지도 남편을 시키던가 아니면 그냥 방에 들어가 버려요. 일곱 번째. 님이 마음 불편한 것도 다 세뇌를 당해서 그런 거예요. 그 집 딸도 안 챙기는데 님이 왜 불편해요? 그러지 좀 마세요. 자기 인생 자기가 만드는 거랬는데 결혼도 더 해와 돈도 더 잘 벌어. 근데 며느리가 서열 꼴찌요. 이런 말 들으려고 결혼했나요? 그게 아니라면 그냥 철판 깔고 아무것도 하지 마시고 자주 찾아뵙지도 마세요. 진짜 답답합니다. 이 사연은 여기까지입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